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심곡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한개동으로 십삼 층짜리 주상복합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주상복합 아파트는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사 층까지는 오피스텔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 층부터 네, 십삼 층까지는 아파트 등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남아있는 거는 아파트 등기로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역세권 아파트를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 현장은 코너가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일 호선 부천역까지는 걸어가시면은 팔백 미터입니다. 일 호선 부천역까지는 걸어가시면 팔백 미터고요. 일 호선 소사역까지 걸어가시면은 칠백 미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역세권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어, 백 퍼센트 만족할 수 있는 집은 없죠. 가장 조금 아쉬운 게 주차장입니다. 어, 주차장 같은 경우는 요 코너가에, 어, 건물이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요 코너에서 살짝 진입할 수 있는데요. 주차장이, 어, 진입로가 살짝 조금 아쉽긴 합니다. 자, 주차장은 이렇게, 어, 조금 입구가 좀 좁아요. 오르락 내리락 양방향이 아닌 한 방향으로 준비가 돼 있는데, 자, 보시게 되면은 주차장이 아쉬운 게 뭐냐면은, 자, 이렇게 생각보다 좁습니다. 그리고 지하 삼 층까지 주차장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지하 삼 층에 내려가시려면은 차량용 리프트를 타고 지하 삼 층에 내려가셔야 됩니다. 정말 조금 아쉬운 거는 주차, 주차장이 조금 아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백 퍼센트 만족할 수 있는 집은 없습니다. 하지만 위로 올라가시면요, 집은 만족하실 겁니다. 올라가서 어떤 구조의 집인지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일 호 타입, 이 호 타입 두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역시 집은 남향이죠. 일 호 타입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엘리베이터 기본 시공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분양사무실 일 호 타입 실매물 영상 리뷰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백 퍼센트 만족할 수 있는 집은 없습니다. 신발장이 조금 아쉽긴 하네요. 신발장이 두 칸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 신발장도 또 안쪽으로 깊숙한 건 아니고 살짝 눕혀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신발장이 두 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여유가 되시면은, 어, 여기 신발장 한 칸 더 만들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옆쪽 공간이 여유롭게 준비가 되기 때문에 편안하게 신발장 한 칸 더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부띄움 시공은 따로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예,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중문이 굉장히 독특하네요. 여닫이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밀고 들어가실 수 있게끔 이렇게 여닫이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실내 들어오시면은 바닥은 강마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구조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복도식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주방과 거실이 넓게 빠집니다. 그래서 주방 거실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보시게 되면은 먼저 거실부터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평생 막힘없는 남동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역세권입니다. 예, 거실 앞쪽에 보시면은 자, 소사역입니다. 자, 소사 힐스테이트 보이시죠? 네, 소사역입니다. 소사역이 약 팔백 미터, 칠백 미터, 예, 칠백 미터 정도 되시고요. 요쪽 앞쪽 공터는 네, 이제 삼천 세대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어, 분양은 벌써 다 끝났고요. 가격대가 여기 현장에 약 두 배 이상으로 준비가 돼 있는 현장입니다. 예, 삼천 세대 대단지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남향과 동향을 끼고 있습니다. 예, 요쪽이 남쪽, 요쪽이 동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남동향으로 평생 막힘없는 뷰를 가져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에는 에스, 어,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이쪽이 이제 아트월입니다. 아트월 같은 경우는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 소파자리. 소파자리는요, 생각보다 깁니다. 자, 육 인용 식탁을 놓고요. 안마의자도 들어갈 정도로 여유롭게 소파자리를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거실 폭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거실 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자, 거실 폭은 삼천팔백, 생각보다 넓네요. 예, 거의 사 미터 가까이 됩니다. 어, 눈대중으로 안 넓어 보이는데, 어, 삼천팔백, 사 미터 가까이 되기 때문에 거실, 어, 생각보다 여유롭게 생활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어, 좀 좁아 보였는데, 어, 사이즈를 측정해보니 사 미터 가까이 되네요. 그리고, 예, 소파 자리는 소파 자리대로, 안마의자 자리는 안마의자, 아니면 여기도 테이블을 하나 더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거실 여유롭고요. 남동향 막힘 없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주방은 옆쪽으로 빠지게끔 분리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큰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들어갑니다. 어, 여기 식탁 등이 앞으로 빠져 있네요. 그래서 식탁을 이렇게 준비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편안하게 앞쪽에 식사하실 수 있게끔 식탁, 아니면 아일랜드에서 식, 식사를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아일랜드 식탁은 조금 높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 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조금 아쉽지만 가스 밸브 시공은 안 돼 있어서 인덕션을 무조건 활용을 해주셔야 되고요. 어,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거기에 환기창까지 완벽하게 준비가 돼 있네요. 그리고 네, 요 하부장으로 해서 전자레인지 밥솥자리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냉장고 자리도 여유롭게, 자, 이렇게 양문형 두 개 다 들어가실 것 같네요. 생각보다 사이즈 넉넉합니다. 양문형 두 개 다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옆쪽도 수납 공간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 거실, 어, 일체형 같으면서도 옆쪽으로 비껴져 있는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방은 요 뒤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복도 쪽으로 해서, 어, 작은 방 안쪽에 하나 있고요. 그리고 네, 요 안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 수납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방을 보시기 전에 먼저 팬트리 공간 있습니다. 예, 복도에 팬트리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어, 이렇게 저희가 팬트리 공간 준비해드렸고요. 그리고 여기가 아파트 대피소 겸 베란다 공간이거든요. 자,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굉장히 독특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다용도실 보시면은 보일러 실외기실, 그리고 수도배관 준비되어 있거든요. 세탁실로도 편하게 쓰실 수 있고요. 아니면 창고처럼 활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왜냐면은 작은 방에도 베란다가 있습니다. 작은 방에도 수도배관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어서, 어, 이쪽 베란다를, 어, 세탁실 써주셔도 좋고요. 작은 방에서도 같이 활용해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생각보다 넓습니다. 와, 여기 생각보다 거의 정사각형 구조거든요. 어, 웬만한 잔짐들 다 넣어놓으실 수 있게끔 세탁실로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 편하게, 어, 베란다 공간 여유롭고 팬트리 공간 복도에 하나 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제는 안방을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방은 요 복도 옆쪽 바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안방 에어컨 두 대 시공이 들어가고요. 안방 사이즈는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따로 준비가 되어 있는 건 아닙니다. 그냥 통으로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아쉽지만 통입니다. 그래도 생각보다 안방 넓습니다. 자, 안방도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안방 사이즈는 삼천팔백에 삼천팔백에 삼천삼백입니다. 삼천팔백에 삼천삼백이면은 안방으로 생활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안방은 그냥 통입니다. 예, 통으로 넓게 뺐습니다. 거기에 부부욕실인데요. 부부욕실 샤워 가능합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돼 있고요. 안쪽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돼 있죠. 예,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돼 있고요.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거의 메인 욕실급 사이즈이기 때문에 부부 욕실 여유롭게 샤워 가능합니다. 그리고 네, 복도 쪽 끝쪽에 두 번째 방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도 보시게 되면은, 어, 자녀분들 그냥 무난하게 쓰실 수 있는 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침대, 책상, 붙박이 다 활용 가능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자녀분들 방 작다고 뭐라고 하시진 않을 겁니다. 그래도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안쪽으로는 무려 삼 미터 방입니다. 예, 앞쪽으로 폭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삼 미터나 되는 방입니다. 이천오백에 삼천, 여유롭게 삼 종 가구 다 들어가는 사이즈니까 자녀분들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어, 복도의 작은 방, 그리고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거실 옆쪽으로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자, 거실 옆쪽으로 해서 마지막 세 번째 방 준비되어 있고요. 베란다 한 개 더 들어갑니다. 예, 베란다 한 개 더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베란다가 있는 방이지만 방 사이즈만큼은 여유롭게 생활 가능합니다. 방들이 다 넓어서 자녀분들 삼 종 가구 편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굳이 세탁실을 작은 방에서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까 복도에 다용도실 넓게 빠졌죠? 정사각형으로 그쪽으로 세탁실 써주시면 좋고요. 베란다 여기도 세탁실로 쓰실 수는 있습니다. 수도 배관이 준비가 돼 있거든요. 보시면은 네, 여기 이렇게 수도 배관 준비가 돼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를 놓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도 그냥 창고처럼 예, 편안하게 베란다 공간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베란다가 있는 방이지만 방 사이즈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생각보다 사이즈 좋습니다. 베란다가 있어도. 자, 삼천삼백에, 어, 폭은 그렇게 넓진 않지만 그래도 삼천삼백에, 어, 자, 삼천삼백에 이천사백입니다. 그리고 세탁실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시기 때문에 편안하게 삼 종 가구 활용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어, 베란다가 두 개로 넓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방은 이렇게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 메인 욕실은, 예, 요 복도 들어오셔서 주방 옆쪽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일반 샤워기로 준비가 되면서 욕조가 들어갑니다. 어린 자녀분들, 혹시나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욕조 필수죠. 욕조가 들어가기 때문에 폭이 굉장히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넓습니다. 자, 여기는 일 호선 부천역 팔백 미터입니다. 일 호선 소사역 칠백 미터입니다. 어, 도보권으로 다 가능한 역세권 아파트로 준비가 돼 있고요. 평생 막힘없는 남동향입니다. 오셔가지고 좋은 집 꼭 지금 특가 세대 준비돼 있으니까요. 저렴하게 좋은 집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